헤딩 오늘 헤딩 한번 해보려고 헤딩. 아우. 왜 이렇게 딱딱해 이거. 돌덩인데 이거. 오, 돌덩이. 이거 마트에서 산 거 같은데 이거.
지금 예능 컨셉.
어?
<laughs> 예능 컨셉이신가 봐요.
아니, 헤딩.
네.
이마 헤딩을 어디로 하냐?
네.
그걸 한번 알려주려고 지금.
알겠습니다.
헤딩을 할 때는 머리에다 이렇게 공 올리고, 응? 공 올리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꼭대기 올리면 이제 공이 내가 눈을 위로 뜨는 거야. 그럼 공이 보여 안 보여? 안 보이지? 그래서 보일 때까지 머리를 올려. 그러면 공이 이제 반절 보이거든. 반절. 반절 보일 때 그때 그렇지. 오, 이렇게 눈을 위로 뜨고 머리를 올리면 반절이 보이고. 몇 초야 지금? 몇 초? 몇 초 세야 하는데 이거? 몇 초냐고 지금?
다음부터 셀게요. 다음부터.
어? 아, 몇 초야 지금? 빨리 지금 빨리. 눈물 날 것 같아 지금.
지금 한 뭐 대충 15초?
눈물 날 것 같아 지금. 눈을 계속 뜨고 있어야 돼서. 30초 도전 헤딩으로. 아, 머리. 30초 해보겠습니다. 네. 머리 올리고 더 올리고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.
눈물 날 것 같아 지금. 아, 눈 아파. 아, 눈을 깜빡이 되는구나. 안 돼!
실패.
아, 어지러워 막. 아, 어지러워.
자,
아, 저 순간적으로 막 어지러워가지고. 이번 헤딩 그러면 헤딩 연속으로 10개 도전하기. 10개 하기. 아주 쉽죠 이거? 아, <laughs> 너무 아파, 너무 아파 이거.
하나, 아, 실패.
너무 아파 이거.
<laughs>
다시 다시. 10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 첫 성공입니다.
30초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6,
21, 22, 23.
안 돼! 새로운 드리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그리고 자, 준비 시작.
오. <laughs>
아, 힘들어. 헤딩 드리블 새로운 개인기. 시작. 끝.